근데 어떻게 지금 우리가 해?
Hi.
그럼 우리는 정보 주는 거지.
야, 미, 미드에 마이님이라고 댓글 썼는데? 전체, 전체의 정프로? 아, 이거.
아, 근데 많이 신청을 안 했네? 생각보다.
아, 근데 이러면 쪽내. 그냥 배그하러 가. 응?
<laughs>
<laughs>
너 배그하고 싶어?
볼링 하러 갈까 생각 중.
근데 이거 저 티어는 괜- 상관없거든? 그냥 아무나 껴도 되는데 이제 미드랑 서포트 제대로 구해야 돼.
아니, 수찬아 좀 인맥 없어? 아프리카에?
네가 구해야지.
좀 구해줘봐. 이럴 때 서로서로 돕고 하는 거지.
뭐 뭘 서로서로 도와 임마.
어?
뭘 도와주는 거야 나한테.
그래야지 우리가 어? 우리 우승하면 너한테 뽀찌도 좀 가고 그러지. 어?
맞지?
네?
그래 안 그래요? 에?
정말?
좀 도와줘봐.
지랄하고 있네. 우승 못해 비용신아.
응, 우승할 거야?
아니야, 칭찬이 별로 없어. 아, 내현 어때?
내연님 좋지.
나 내현이한테 물어보는 중.
거긴
끝나고 다시 기타인데. 한- 살짝 한 달은 많이 있는 것 같은데?
그래. 괜찮을 듯?
어, 근데 마타님 방송하고 있는데?
내연님 하면?
마타님 안 도와주시지 않을까?
뱅보야, 뱅보야 너가 좀 물어봐 마타님한테.
마타님한테 물어볼까?
<laughs> 너 물어봐.
아, 마타니 한번 물어봐줘.
아, 진짜 이거 맞아?
아, 나 뱅보인데 같이 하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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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하면서.
어?
야, 마타 오면 안 돼. 못 이겨, 우리.
아, 그래요?
걔 조, 누구냐? 뱅보야, 네가 있냐?
해야지.
아, 그러니까, 야, 아, 방송하고 있다고만 얘기했어.
<clears throat> 아, 근데 더 어렵게 하는 것도 나쁘진 않아.
맞아, 맞아. 저,
그래? 걔, 잠깐만, 내가 물어볼까? 세영이?
아니, 마타님 뭐 십 초에 한 번씩 말하기 이런 거 걸어놔 그럼.
어, 핸드 하나가 없다고 하시는데.
야, 한 대, 한 대, 한 대. 세영이 한 대. 야, 그리고,
와!
아우!
야, 미드 어떻게 해? 얘기해봐.
아, 야, 내현 할 수 있대. 내현 할 수 있대.
야, 그럼 네온도
내연
와!
아, 영어로 내연이네.
내연 영어인데
아, 그냥.
네온이의 이해도가 좀 부족한데, 함그가?
<clears throat> 그렇게 치면 전수찬하고 트알 너무 달라. 반대편에 있는 사람이야.
아,
그럼 내가 트랄 스타일 내줄게. 트랄
야,
아, 트알 스타일로 해줄
스타일.
원대 그냥 강덕구,
거야? 너가 트알 스타일로 할 수 있다고?
아, 해주지. 난 맞춰주는 스타일이지. 카멜레온이야, 카멜레온.
차라리 다시 태어난다 그래 그냥 수찬아. 어?
계속 나든다, 간다, 간다, 뿅 간다.
<laughs> 알았어.
강덕구 넣지 마?
이상한 소리 하네. 갈까? 간다.
어, 와.
야, 마레시, 마레시 살려도 돼? 마레시?
응?
그냥 배나.
마타 쓰레쉬.
근데 저쪽이 할 수도 있어.
근데 쓰레쉬 한번 살려보고 하면 안 돼?
마타 쓰레쉬 저거 스킨, 스킨, 스킨 주인인데?
오.
한번 해보든가.
나오면 못 버틸 듯?
아, 바로 픽 박았네.
어, 쓰레쉬 한번 풀어줘보자, 공격.
이러고 마카오이고도 한번 가보던가. top 우픽 갈 거지. 나, 나 에코 좀 에코 기다려봐. 너 top 에이디 해야 되는데 괜찮아?
에이디? 에이디 괜찮을 듯?
나 에코 할게.
그니까 저 카타.
나 만약에 갔다 올게.
그냥 볼배 줘. 해보자.
음, 당연히 그렇게. 음.
응. <laughs>
<laughs> 야, 오늘 라스칼 존나 잘하지 않았냐, 볼베판?
<laughs>
응, 잘했어.
한 간다라 쿤다 정도로 한 건가?
근데 나 카타 뭐지?
존나하지 마세요.
바뀌고 상대 많이 안 해봐서 일단 가드 좀 올릴게.
일로 가자.
어.
<clears throat> 그거 적블루 들어갈 생각해도 돼, 형 되면.
빠이고. 얘네 선이래.
아, 빠질게.
적블루 살아있고. 여기 지금 왔다.
음. <clears throat>
아, 이게 걸려? 어.
아래서부터 오캠이야 저러면.
이거 카타 가는 무빙, 가는 무빙, 가는 무빙. 다시 왔고.
플래시 노플? 소리.
아깝다.
별로 윗게, 윗게는
바텀 쟤네 집 가야 돼. 라인 밀자.
어.
top 노플, top 노플.
음. 미드 물약?
윗게 포기한다. 아랫게 간다 얘네.
물약 없다. 카타 물약 없어.
점화됐.
나 집 갔다 와도 텔 탈게.
노플인.
top 노플 필.
음.
집 가자. 바로 그냥.
카타 개피.
top갱 봐도 돼, 형.
와, 솔킬 땄어.
뭐야? 여기 있다.
뭐야?
뭐 감정적으로 해 쟤 왜.
top 앞대시에, top 앞대시.
나이스.
점화 빠졌고 카타.
탑 대식이 빠졌대.
미드 나이스.
탑 대식이 빠졌대.
아래쪽 갔어. 아래쪽 갔어.
top 봐도 돼, 노플이야, 형.
점화 없어.
아랫게, 아랫게 살짝 봐봐. 여기 지금 자르반이거든.
근데 못해요. 이제 봇 주도권 없어 지금.
확인.
핑크 하나일 것 같아 아마.
와드 없다 해줄까?
자르반 미드.
자르반 미드.
갈게, 가줄게.
음.
내 위치 봐봐. 여기서 간다. 일로 갈게. 일로 갈게.
nice.
Nice bottom.
그 쓰레쉬 쓰레쉬 여기 있고.
top 집 타이밍.
나 집 간다.
음.
음. 카타 내려간다 오빠. 나 붙어줄게.
괜찮아. 내려도 돼.
음.
궁으로 붙을 생각해. 라클하고.
음.
라인 먹어 뱅보야.
어.
한번 싸울게.
자르반 근데 갈 데 없어서 top밖에 갈 데 없어. top이나 미드 위쪽 두 개.
어, top 좀 뺐어, 뺐어, 그냥.
음, 자르반 이 아래쪽 아래쪽 칼날 쪽 칼날 쪽.
여기 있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어.
나 붙어줄게.
카타 카타.
다 갈게.
음. 렌 탑이야 렌 탑.
뱅보 죽지 마. 지금 노릴 거 너밖에 없거든.
어.
아 여기 있다.
어.
S 죽여 죽여. 싸워도 돼.
어.
top 필. 안, 안 돼.
잡았어 이거. 갈게.
이거.
가자.
얘 쭉 뺀다. 거기 와드다. 얘 풀 있다. 안 될 듯?
그냥 쭉 빠지면 돼.
살짝 치자.
까비. 이거 미드 정글, 아니, 정글 서포 같이 움직여, 같이.
정글 여기 있거든?
어.
아 근데 나 bottom 가려다가 끌려버렸어.
이거 또 해도 돼, 형. 나 궁 있어. 얘도 궁 있거든? 근데 나 궁 있어도 돼, 이거.
살짝 빼는 척 하면서 가. 다시 갈게.
어.
갈게.
뱅보야 좀 공격적으로 해도 돼? 지금 쓰레쉬 안 보여.
이거 위에 둘 다 붙는다. 카타랑 스트레스 같이 간다.
어.
나도 일단 올라가는 무빙 해봐. 여기서 오는 거 조심. 나이스.
얘 잡아야 될 듯, 그냥?
뱅보야 라인 계속 밀어. 라인 밀어.
어. 계속 밀게.
나, 나, 나 기다려. 평타 먼저 쳐.
어.
갈게. 가자. 안돼, 안돼.
이거 쓰레쉬 곧 온다.
있어?
나 왔다 일단.
아, 아, 우리 죽었다.
태블릿 한 번 더 어떡하지?
까비, 미드 밀어.
음.
용 바로 쳐도 돼 지금.
bottom 계속
나 텔 좋아.
음.
나 내려갈까?
쳐도 돼.
아니면 하네.
이거 이거
어, 야,
에 싸워도 돼 싸워도 돼.
보자.
나도 보였다. 내려가, 내려가.
여기
아래 맞아. 달려.
뭐야 이거.
응.
뭐야 이거 죽여 죽여.
시기?
와드 받고 와드 받고 싸워 와드 받고.
이거 죽여 죽여 죽여.
나 아래텔 나 아래텔 나 아래텔 아래텔 아래까지 봐봐 아래까지.
끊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래 보래 아래 보래.
아, 나 죽었다. 쓰레쉬한테 죽었다.
아 이겼어 이겼어 이겼어.
풀 개인 썼네.
여기 여기.
나이스. 쓰레쉬
어
뭐야 풀 썼는데?
노플.
태영아.
세영아 아 세영이래.
아, 밀어, 뱅보.
마타님 형 먹어. 나 top.
Thank you.
나 빼는 척 할게.
응.
이거 뒤에 애들 두 명 다 붙었긴 했거든?
카타 노궁, 카타 노궁.
그 mid wave만 잘 클리어해봐, 뱅보야.
오케이 갈게.
어, 미드 킬레, 아, 미드 웨이브 다 먹어볼게.
나 주탈. 카타 노궁이다. 집 갔다.
어, 오케이.
어, 텔 생각해.
텔 없어.
카타 텔 빠진 거 아니야?
카타 텔 없어.
아, 텔 없어, 텔 없어.
텔 없어.
어, 오케이, 오케이.
아까 빠졌어.
뒤에 쓰레쉬 랜턴. 쓰레쉬 랜턴 뒤에.
형.
못 잡았어?
바루스 안 보여. 아, 바루스 이거.
빼자 이제 여기까지만.
빼자, 빼자.
난 살았어.
아, 못 빠졌어.
바로 죽어. 아이고.
바루스 노궁. 바루스 노궁에 자르반 풀.
아 근데 아, 너무 아까워 저거?
그냥 전력으로 친 거야?
음, 방금 나, 난 다 모든 길 다 박았어.
아쉬운데?
나 궁은 없긴 해.
네, 얘도 바로 귀환 탄 다음에 뒤 봐주고 있을걸?
텔코레, 나 텔 있어.
지금 먹어서 딱 한 턴, 딱 한 턴이거든? 갈게, 갈게.
가자 이거.
썼어?
텔.
뒤에까지.
텔 탔다.
텔. 천천히,
이거.
뒤에.
천천히, 다시, 다시.
이거 이거 봐도 돼 봐도 돼 봐도 돼.
빠졌다.
밀어, 밀어.
타워 밀자.
다시 미드 우리 다시 미드 가야 돼.
난 top 갈게, 나 top 갈게, 이거.
음. 바텀에 다 있다.
끌렸어.
나 공 있어. 헤르메스 아씨 미안.
보자, 보자.
카타 잘 봐야 돼. 카타 봐야 돼. 카타가 딜이거든?
카타 봐야 되긴 하는데 이러면 빼야 될 것 같은데 틀렸는데 이거 카타 봐야 돼 카타 봐야 돼.
끊었어.
나이스 잘 꺼놓고 나이스 나이스.
한 대만, 한 대만. 나이스. 천천히 빠지면서.
음. 아, 초식이 안 써졌다.
빠지자, 빠지자.
빠지자.
오케이
어, 오케이, 오케이.
랭 테리, 랭 테리스일 듯?
음, 카타 내려갔다.
미드 다이브 쳐도 돼. 뱅보랑 같이 다이브 치자. 야 지현아 지현 붙어있어.
Bottom, bottom, bottom,
카타, 카타
Bottom 볼게.
bottom 봐줘, bottom.
Bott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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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ottom
내려갔다.
나 안 죽어, 안 죽어, 이거 안 죽어.
bottom.
공부 뒤에 조심해라.
어.
나이스. 이거 봐줘. 바르반 봐줘. 카타 지금 이 차 타워 앞이야. 미드 이 차 타워.
아.
여기 있다.
그냥 타워 쳐도 되겠는데?
음.
카타 오긴 오는데.
아, 한 큐에는 안 넘을 것 같아. 근데 여기 약간 위험하다. 지현아 몸 사. 봐봐 일로 오지.
그냥 오 대오 하자, 이거. 이거 갈리오 봐줘.
응.
간다, 이거.
뒤에 나 뒤에 텔 볼게.
했는데
어. 뒤에 봐, 뒤에.
끝까지 봐. 갈게. 가자.
씨발, 오미 안 움직여. 이거, 이거 노플일걸?
<laughs> 나 탑타워 민다. 바론 드실?
나이스.
그런 거 아니야?
바론가, 바론가.
와, quadra kill!
바론 가자.
갈리오, 갈리오 top 밀어봐.
응.
오!
먹었다.
빼자, 먹고 빼자.
나이스.
나이스. 어,
아이씨, 뭐해?
깔끔한데 그냥?
아이씨. 아이씨!
다 같이 갈까?
아이씨, 뭐해? 아이씨.
아, 눈...
야, 마능아, 이거 너가 끊어주라.
씨발!
뭐라고?
살았자연.
아이고, 살았다. 아니, 이거 카타 거.
야야, 싸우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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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싸우자. 나 궁, 아 몰라, 나 그냥 간다.
어.
어.
여기 자르반. 아니, 자르반.
카타 봐줄게. 카타 계속 보고 있거든?
하하하, 여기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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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태영이. 태영아!
<laughs>
태영아! 태영. 그때 사일러스 왜 했어? 그때 사일러스 미드에서 왜 했어, 이 녀석. 어? 누가 사일러스 하래? 쓰레쉬 잘하네.
서렌 나왔다. 나이스.
나이스.
이게 멸망전이란 곳이야.
와,
나이스.
반갑다.
아, 개웃기네.
음.
아, 근데 쓰레쉬 잘하신다.
아니 뭐야, 미드 솔킬 실화야 근데?
솔킬 땄어?
뭐야?
아, 진짜라니까. 봐봐. 스탑 무빙 겁나 하면서 감정적으로 들어왔어.
아니 이 누나 이 누나 내가 보기엔 솔킬 매드무비 만들어도 된다니까?
자만했어, 자만.
아니 챌린저 솔킬 매드무비 이 누나 한 십 분짜리 나올 것 같은데?
아, 나 원래 이거 죽는 거였거든? 근데
와, 이렇게 죽겠어?
자만 존나 했다니까? <laughs>
저건 좀...
야, 그 다랑아, 푼다.
어? 네.
그 뭐야? 쟤 수찬이 라인전 어때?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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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범한데?
그냥 못해?
그냥?
평범해? 전체적으로 봤을 때 뭐 어땠어?
전체적으로 봤을 때 근데 수찬이가 오더하는 스타일이 아닌데 라인전을 좀 열심히 해야 되지 않나.
<laughs> 오더도 받기만 하는데 라인전도 그냥 평범한, 그지?
좀 후반 가면 힘 떨어지는데. 어. 그냥 라인전을 이겨야 되는 친구인데, 어.
응. 어디다가 에너지를 쓰는 거지, 저 친구는? 에너지 뭐 다른 곳에 쓰나? 맞,
라인전 몰빵하는 친구인데 라인전도 지면 안 되지 않나. 약간.
맞지, 맞지. 가자, 가자. 가보자, 이.
보자.
그리고 또 이게 우디 같은 거 할 만한 게 미드가 우리 쇼메이커에다가 top이 간이 있기 때문에. <laughs>
<laughs> 간지.
<laughs> 개웃기네.
간 이러고 있네.
자, 이거 시작한다.
<laughs>
얘네 정법인데 좀 리시 대충 있다.
어.
어. 아, 시즈 왜 이렇게 못 먹냐?
이야. 우리가 무조건 이기니까 십일을 잘 돌려봐.
일타부시 아래쪽 와드.
음.
미안. 씨발.
아비.
괜찮아, 괜찮아.
삼 렙 삼 버프 갱 왔어.
괜찮겠다.
실화냐?
갈게.
애플 있다 형. 안 될 듯?
라인 밀어?
어.
어, 집, 집, 집.
까는데?
라인 같이 미루고 갈래요?
확인.
아칼리스탄?
어.
밀어줘?
어 밀어줘 밀어줘. 리시놈 나 죽어야 돼.
그냥 타자 그냥.
탔다.
어, 계속 할게.
형 피가 좀 많이 없긴 하다.
그냥 타라니까?
아, 미안.
이거 나도 텔 살게, 미드.
이러면 너 위치 보여가지고 너 끊으러 오잖아.
어.
아, 쏘리.
아니, 나 안 타도 되겠다. 일 분 반. 십일 분 반.
지금 위치 안 보여. 리신 bottom.
이거 시간대 먼저
리신 bottom, 리신 bottom,
여기 bottom bottom
가는 게 건가?
리신 bottom.
bottom.
아,
Nice. 아, 근데 리신만 계속 킬 줘봐, 이거.
네.
미드 미야?
<laughs>
리신 킬 줘, 계속.
이십만 킬 줘봐 뭐야.
내려간다. 나 뛰어줄까?
나이스인데? 궁 써줘, 궁 써줘, 궁.
여기 초가스 초가스. 이거 너무 좋다.
나이스, 뱅보.
나 탈진도 있어.
아, 죽었다.
아래쪽, 아래쪽 보여? 아래쪽.
아래쪽으로 어디? 아, 위로 쪽으로 위로.
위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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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에.
나 탈진은
이거 봐. 들어가봐, 긁어봐. 긁어봐, 긁어봐.
탈진 있어?
나이스.
이거 이거.
초가스.
아 씨발 나 맞았어. 초가스 봐야 돼. 그 방법 없어. 이 없어.
어.
용 쳐야 돼.
하고 될 것 같은데?
바로 바로 쳐야 될 것 같은데?
응.
그냥 바로 와.
음.
나 이, 삼 초. 빼 그냥 빼 깨 다 빼. 같이.
전령은 줄 생각하자. 살짝만 쳐줘봐.
알면.
쳐줄게.
음, 뛰어볼게.
텔 탔어.
애들도 뒤, 뒤에
어, 스턴.
너무 좋다.
텔, 나이스.
와 너무 좋다.
야, 뱅보 씨발.
때려 뱅보야 좀, 좀 때리면서 때리면서 뱅보야.
뱅보공 미친놈이다, 이거.
아칼리도 텔 탔어. 야,
아이고.
가게피야.
아래로 빠져봐. 뭐야. 더 빼봐.
나 가는 중 가는 중 가는 중. 보자.
일로 갈게.
궁궁 쭉 빼. 오케이.
아, 쏘리.
아칼리 이타 노궁 다 둘 다 노궁.
아칼리.
일로 와봐.
아 씨발. 리신 노궁 리신 노궁.
아칼리 노궁이야 아예.
아.
천천히 와봐 누나.
음, 아이고. 나 궁 이제 인이다.
빠지면 아래로 아래로 빠지면서 누나 빠지면서.
빼야 돼, 빼야 돼. 죽었다.
이거 봐봐 봐봐 봐봐
어? 이거 봐?
시체질로 하면 될 것 같아.
봐봐.
시체로, 시체로? 하나? 나이스. 잡을만한데? 이 매주면?
나 가고 있어.
나이스.
잡았다.
아, 나한테 와봐.
나이스.
나이스.
내가 top 갈게.
아칼리 bottom. 일 대일로는 나 다이브 안 당할 것 같은데?
여기 조심. 이거 지-, 재원이 공술 준비해봐.
얘네 bottom 내려와?
안 내려와. 두 명 미드 둘.
그라는 그라는.
미드 셋. 그라는 bottom 갔을 수도 있어.
어.
일단 용 일 분 남았거든? 집 한번 갔다 와야 되긴 해.
나 주꺼비 먹고 갔다 올게.
나 갔다 올게.
뱅보 뱅보 집탐 안 잡아도 돼? Bottom.
아, 저 갔다 올게요.
어?
나 이거 슬슬 뺄까?
약간 텔 좀. 아, 텔 없어, 우리?
올라오는 것 같은데? 나 간다.
텔 없어.
아, 죽었다 씨발. 아.
둘, bottom 둘.
근데 이번에 용 때, 때 노궁이거든? 아칼리?
아, 이걸 이 맞았네.
미드 빨리 박아줘 미드.
아, 쏘리. 받을만 했는데.
아칼리 그나마 노궁인 것 같은데?
이쪽 그냥 물어 물어 물 생각해. 아래쪽에 내가 이런 거 물어 이런 거 물어 그냥 이런 거 궁으로 물어 궁으로 물어 그냥 이런 거.
나 아니야.
초가스.
궁으로 내가 물 필요가 없는데.
초가스 초가스.
초가스 물어 초가스. 잘했어.
더블 스타.
앞에 앞에 리신.
아칼리 궁?
아칼리 궁 아칼리 궁 이타다 이타 이타 이타.
아칼리 이타궁?
나 이쪽 내 쪽 내 쪽 내 쪽 내 쪽 봐. 내 쪽 오는 거 봐.
아칼리 노궁이야 아칼리 노궁.
너무 빨리 들어갔다.
오케이.
이러면 내가 미드 밀게 그냥.
아칼 리신 노궁?
이쪽 이쪽.
아이고.
보자 이거.
나 궁 이십 초, 나 궁 이십
리신 노궁? 이거
아, 근데
초.
먹어. 이거.
초가스 초가스 텔 될 것 같은데 이거.
야, 와다. 와다. 여, 이쪽에 와다 얘들아.
머드 잘 돼 있잖아. 여기다 타 그냥.
궁 십 초, 나 궁 십 초.
나이스 여기까지네.
이렇게만 있지.
나 궁 십 초.
알지 빠졌고 이 빠졌어. 쳐도 될 것 같아 이러면.
아칼리 궁 몰라. 쳐봐. 우리가 쳐보자.
미드까지.
아칼리 궁 돌았어. 아칼리?
아칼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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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잡았 잡았 잡았어.
아칼리 너.
먹혔고. 초가스 노궁 초가스 노궁 초가스 노궁. 나이스. 이쪽 이쪽 이쪽.
어, 나이스.
아이고 Q 씨발 너무 아깝다.
아, 존나 잘못 썼어.
야, 괜찮아. 좋은데?
나이스 나이스. 쟤 노궁 노궁 쟤 노궁 쟤 노궁 쟤 노궁. 거리 조절하면서.
뱅보 안에 들어가, 들어가. 나 가는 중, 나 가는 중이야, 가는 중.
Nice. Full charging full charging. 아우 씨.
아,
나 가는 중이야, 나 가는 중이야.
까비 까비 까비. 아야야 피해 피해 이년아.
아, 다 왔어, 이거. 나 왔어, 이거.
나 pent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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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penta penta penta.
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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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펜다. 나이스.
나를 아쉽다.
아구
아쉽다.
먹자, 먹자.
pentakill.
어.
아칼리 반대 여기에서 지금 걸 거야 우리는.
야 bottom 가자 bottom 가자 bottom 가자.
우린 걸 거야 우린 걸 거야 우린 걸 거야.
Bottom으로 가 bottom으로 가 이거. Bottom bottom 누나 밀어봐.
응.
지금 다이브 칠만해 다이브 칠만해 다이브 치자. 그냥 해도 돼.
박아봐.
가자
간다 그냥
박아, 진짜.
가자 가자 가자.
간다.
뛰었어.
나야 나야 이거 다 잡아 다 잡아.
오케이 리신.
야, 아칼리.
아칼리. 아칼리 뱅보, 뱅보 노리고 있거든?
빼야돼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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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빼 빼 빼 보스 왔다. 그냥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빼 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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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스.
아칼리 노플 아칼리 노플 아칼리 노플. 야 다 뛰어 다 뛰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미드 밀어.
튀어 튀어 얘들아
야 뛰어.
아, 너 가, 그냥 가, 그냥 가.
야 그냥 튀어 뛰어.
튀어.
야, 좋았다, 좋았다.
미드 먹어.
<laughs>
야, 눈 뜨고 코백이 좋았다 그냥.
그래 우리.
나도 가는 중.
아 이게 에어본 됐네?
천천히 해, 천천히.
궁 오 초.
먹었어.
먹었네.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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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미드로 가 미드로 가 미드로 가 미드로 가. 다 달려 미드로 다 달려 미드로 다 달려 미드로 다 달려.
보라네 왜 야 이거
야 니네 막아봐 막아봐 끝낼게. 미드로 그, 저거 그냥 막아봐 막아봐.
나 간다. 궁 쓰고.
어? 궁 써 궁 써.
어? 나 넥서스 간다.
궁 써. 억제기 억제기 나왔다. 억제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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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효님이 억제기 억제기 때려 억제기 때려 억제기 때려.
어, 멈춰. 해 탄다.
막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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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
초가스 끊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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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Q로 끊어줘. 나이스!
끊었어 끊었어. 그라가스는 갔어.
빼면서 살짝 빼면서.
야,
여기 있다 여기 있다
그라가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야, 죽여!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야, 수가 죽여!
스턴 스턴.
존나 패!
끝냈어 끝냈어 끝냈어.
야, 다구리, 다구리. 야, 야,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뒤에 봐봐.
나이스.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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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얘 노플, 노플, 노플.
아, 나 또 만화 없는데.
그라, 노플.
누가 노플이야?
그라.
나이스.
간다!
아.
박치기맨!
아 씨발년.
대가리 대현이 대가리 대가리.
와 존나 세네.
아 이모비.
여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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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죽여.
알아서 잡아줘. 야, 타원계장 그림 된 거야.
가자.
어
버텨.
대가리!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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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이걸 스틸해? 바론 이걸 스틸해? 와.
어.
아, 바로 레전드네.
아니, 뭐야. 야, 초, 야, 야, 초가스인데 스틸 어떻게 했노?
그니까.
잘한다.
나 이겼다, 아칼리 딜량.
그니까.
top 차이 치면 뭐해. 어차피 top 차이 나는 거 다 알았잖아. 에이?
<laughs>